예를 들어서 어, 판매하시는 분 행정처분이 있으면은 이게 따라와요.
음, 음, 음,
누적이 돼서 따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통 우리가 삼, 세 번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정부에서 세 번의 기회를 줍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세 번의 기회를 주는데 전에 쓰던 사람이 두 번을 벌써 이렇게 먹었어요.
음,
그러면 그 두 번 먹은 게 그대로 와요. 그럼 나는 한 번만 실수를 해도 그냥 이 허가가 말소가 되는 거예요.
음. 임대차 계약서가 지금 작년 칠월 달로 만기돼서 묵시적 갱신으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저희 그 지역 그 시청에 그 화물 담당하시는 그, 그 공무원분하고 통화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계약서하고 뭐 이체 기록증으로 해서 가름해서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서류를 그렇게 준비했어요.
네.
계약서 날짜가 이십이 년 칠월까지여서 네네 그 이후로 계속 월세 들어가고 있는 그 내용을 따로 챙겼거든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네.
지금 이사 어때요?
아, 저희는 이사를 전문으로 하는 곳은 아니고 이제 공공기관 입찰 업무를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납품하는 곳에서 이사 의뢰가 들어오면 그런 것만 하고 있어요. 전문적인 이사 업체는 아니고. 근데 요 면허가 있으면 금액이 큰 이사건도 할 수 있고 좀 특이해가지고
네.
음, 기존에 이제 도서관 쪽 이사를 일곱, 여덟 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좀 규모가 좀 크다 보니까 입찰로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관련해서 알아보다 보니까 이런 허가증이 있다고 하고 공공기관들 입찰 참여하려면 이제 허가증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뭐 겸사겸사 해가지고 이제 그 허가증을 구입을 하는 거고요.
네네네. 음. 네.
육성재.
어, 여기다가 성함 사인 한 번만 주시고요.
다른 데보다는 금액이 비싸긴 했는데 확실히 뭐 직접 그 매입하셔가지고 하시는 거고 접수까지 내려오셔가지고 또 다 해주시는 조건이라.
네. 근데 이게 비싼 거 같죠?
네네.
근데
네, 한번 사기당하거나 뭐 문제 생기면 이거 뭐 공무원이랑 결탁해가지고 재발행 뭐 해가지고 뭐 공무원 자살하고 큰 사건 한번 났었다면서요 옛날에.
그쵸. 예, 예, 그쵸, 그쵸. 그런 것도 있었죠.
응, 응. 그리고 저 여쭤봤어요 그쪽에
아,
네.
공무원한테도 처리 기간 오 일 내에 다른 지자체로 뭐 이관 된가 그런 거 알 수 있냐 이렇게 하니까 일단 접수한 당시에 기관에 다른 그 그쪽에 양도인 쪽에 물어보긴 하는데 접수하고 나서 나 자기한테 서류 와야 오고 나서 자기가 뭐 확인해야 알 수 있지 그 그냥 접수증만 나온 상태에서도 확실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근데 그래도 저희는 접수증이 나왔을 때 잔금은 받아야 돼요.
네네. 음,
안 그러면 저희도 진행을 못 하는 거고, 보통 칠 일 정도 걸리거든요.
네.
평일 기준으로 접수가 들어가면 칠 일 동안에 뭘 하냐면은 이 담당 공무원이
음,
결격사유 같은 거.
네, 이제 사시는 분들 결격 사유도 보고요.
예,
네.
판매하시는 분의 그것, 그것도 봅니다. 예를 들어서 어, 판매하시는 분 행정처분이 있으면은 이게 따라와요.
음, 음, 음,
누적이 돼서 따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통 우리가 삼, 세 번이라고 하잖아요.
네.
정부에서 세 번의 기회를 줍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세 번의 기회를 주는데 전에 쓰던 사람이 두 번을 벌써 이렇게 먹었어요.
음,
그러면 그 두 번 먹은 게 그대로 와요. 그럼 나는 한 번만 실수를 해도 그냥 이 허가가 말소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제가 양수 받는 건 행정처분 이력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죠, 당연히.
어, 판매하시는 거는?
예, 하나, 한 개도 없는 거죠.
어,
예, 저희가 매입을 해올 때요, 이미 행정처분 이력을 확인을 하고, 첫 번째 저희가 확인합니다.
네네. 음, 음, 음,
두 번째는 담당 공무원이, 시-, 그 전주시청에 있는 공무원이 확인을 해줘요. 그리고 허가가 떨어지면 끝나요.
음, 음, 음,
만약에 행정처분이 있다. 왜냐면 저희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사람 일이다 보니까.
음. 그리고 나서 또 매입해 오고 나서 또 그럴 수도 있고, 어, 어, 그 빨리빨리 판매되시니까.
아, 매입해서는 거의 그런 일 없고요. 예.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뭐 문제가 있어요. 그럼 담당 공무원이 허가 내주기 직전에 전화합니다. 이거 이 내용을 알고서는 지금 양수를 받는 건지, 예, 그럼 당연히 아니죠.
음, 파는 거냐? 아, 응,
아닙니다.
예.
허가 내주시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멈춰야 돼요.
응,
예.
음.
음,
그리고 아까 대, 제가 대표님한테 여쭤보니까 전주시청 화요일날 내려가는 걸 제가 이렇게 전달을 받았거든요.
네. 어,
네.
예, 그럼 화요일날 접수증이 나올 거예요.
네.
접수증 나오면은 제가, 어, 뭐 저든 대표님이든 전달해 드리면은
네.
네네.
그때 잔금 치러주시면 되고요.
음.
네네.
접수증만 받고도 조금 찝찝하다 그러면은 전주시청 담당 공무원한테 통화해보셔도 되고요.
통화하고 뭐 송금하고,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있어요?
허가증이 시세가 계속 올라가는 쪽인가요? 내려오는 쪽인가요?
지금은 솔직히 지금, 지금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한 일, 이 년 안에 엄청 오르는 거 아니에요?
많이 많이 올라오긴 올랐죠. 올랐다가 지금 몇 개월 정도 만에 좀 많이 떨어졌어요.
아, 그럼 얼마까지 왔었어요?
원래 이 육천 넘었죠.
아,
지금 사시는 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좀 괜찮, 괜찮은.
겨울이 좀 비수기라고 하시긴 하고.
네, 맞아요. 괜찮은 금액에 구매하시는 거예요.
네.
음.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